이천이십오 년 고이 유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자, if not impossible, 불가능하다 하더라도. 자, 불가능하다 하더라도 it to 가주어 진주어죠. define, 제한하는 건 어렵대요. 아, 어, 어, 미안하다. 제한하다가 아니고 여기서는 규정하다가 좋겠다. 그 한계를 규정한다는 게 어렵대. limit이죠. 어떤 한계냐면 reason should impose on desire for wealth. wealth가 부예요. 부. 부자 할 때 부. 부에 대한 그런 인간의 욕구 혹은 욕망에. 자, 여기 이거 목적격 관대거든요. 자, 이 목적 어디 썼냐? 여기 썼어요. 이성이 부과하다. impose. 저거 부과하다거든요. 자, 여기까지 써놓고. 자, 이성이에요. 이거 reason. 이성이 어디에? 부에 대한 인간의 욕구, 욕망에 부과해야 하는 한계예요. 그러면 이 limit가 여기 원래 있었던 거지. 이 목적어가 지금 빠진 거예요. 이 목적어. 요 목적어 여기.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여기 쓴 거죠. 다시요. reason. 이성이 이, 이 부에 대한 욕구, 욕망에 부과해야 하는 이 한계를 규정하는 건 어렵다. 그러니까 부를, 부의 한계를 규정하는 게 어렵다고. For 때문에. 얘들아, for가 있잖아. 뒤에 주어동사 오잖아. 뭐뭐이기 때문에라는 접속사가 된다. 자, 요 for 하나 있죠. 요 for 또 있어요. 어딨냐면 none. 어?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좀 이따 나오면 할게요. For 뭐이기 때문이냐면 there is no absolute and definite amount of wealth which will satisfy a man. 인간을 satisfy, 만족시켜 줄 이러한 절대적이고 한정적, 규정적인 부의 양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인간을 만족시켜 줄 이 절대적인 부의 양이라던가 아니면, 아니면 이 규정적인 양이 없다는 거예요.
인간의 이 욕구를 채워줄 부의 양이. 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지. 이거를 해줄 절대적인 양이 어디 있어? 그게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The amount is always relative. 그 양은 항상 어떤 거야? 상대적인 거다. 사람마다 다르다. 어떤 사람은 요만큼만 있어도 만족하고 어떤 사람은 이거 있어도 부족하고 뭐 그런 거라고요. That is to say, 즉 뭐만큼이냐면 that is so much as 뭐뭐만큼이다. 뭐뭐만큼이냐면 뭐뭐만큼 많은 거냐면 그 양은 will maintain the proportion between what he wants and what he gets. 그가 원하는 것과 그가 얻는 것. 여기 get이죠? 그가 얻는 것과 그가 바라는 것 사이에 비율을 유지할 정도다. Proportion, 비율. 그 양은 항상 상대적이고, 즉 그건 얼마만큼 많은 거다. 그가 원하는 것, 그리고 그가 얻는 것 사이 비율 맞출 정도다. For 여기 나왔네. 아까 내가 for 하나 더 있었죠. 뭐뭐이기 때문에. 주동이. 자, 이거 주겠죠? Is 여기 있다. 동사다. 자, 주어가 to부터 get까지 다 해요. 자, 요 주어가 좀 길잖아. 봐라. 뭐이기 때문에 한 사람의 행복을 오직 뭐에 의해서 by what he gets. 그가 얻는 것에 의해서만 측정하는 것이 뭐가 아니라 그가 얻기를 기대하는 것에 의해서가 아니라. 다시 그 사람의 행복도를 측정하는데 뭐에 의해서 오직 그가 얻는 것, 즉 그가 돈이라면 부, 부니까 뭐 벌어들이는 돈에 의해 그가 직접 벌고, 벌고 있는 그 돈에 의해서만 측정하는 것이 뭐가 아니라 그가 그 얼만큼 벌고 싶다고 그가 바라고 기대하는 것에 의해서가 아니라 진짜 그가 진짜 얻어들이고 받아들이는 것에만 의해서 그 사람의 행복도를 측정한다는 건 pointless, 무의미하대요. 무의미하다. As 뭐처럼 무의, 무의미하냐면 to try, 이거 아까 소연이가 얘기한 거예요. To try and express a fraction. 자, 분수를 시도하고 분수를 표현하는 건데 어떤 분수냐면 numerator. 이거 분자예요. 자, 분자는 있는데 but no denominator. 이거 뭐예요? 분자, 분모예요.
자, 분자는 있지만 but no 분모. 분모는 없는 분수를 표현하는 것과 똑같다. 얘들아, 분자는 있는데 분모가 없는 이런 분수가 어디 있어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표현하는 것처럼 무의미한 거다. 그가 원하는 것, 그가 바라는 것과 그가 원하는 것, 그거를 둘 다 안 보고 그가 원, 그가 얻는 것만 의해서 이 사람의 행복도를 측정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한 사람은 절대로 never feel, 느끼지 않는다. 뭐를, 뭐가 없는 것, 상실감을 절대 느끼지 않아. 어떤 거야? It never occurs to him ask for. Occur to 이게 뭐야? 뭐뭐에게 떠오르다, 생각이 떠오르다죠. 자, 그에게 ask for 요청해야지, 이걸 바래야지, 요청해야지 하고 떠오르지 않는 그러한 것에는 상실감 절대 안 느낀다. 다시 그에게 요청하지 않는 거, 요청된다고 느끼지 않는 거는 상실감이 안 느껴지고 그는 happy without them. 그거 없어도 행복해. 그러니까 그가 이걸 필요하지 않는 거야. 이거 안 갖고 싶어. 그러니까 그거 요청하지 않아. 바라지 않아. 그런 거에는 상실감이 없지. 어차피 내가 원하지 않는 건데 그거 없다고 해서 내가 상실감 느끼나? 안 해. 행복해. 근데 whilst. 자, 이거는 반면에예요. while이랑 똑같은 거예요. 반면에 다른 누군가는 어떤 다른 누군가냐면 그만큼을 hundred times, 백 배 갖고 있어. 어, 백 배만큼 많이 갖고 있어, 이 사람이. 이 사람이 another이 another person인데 person 없는 거지. 또 다른 이는 feels. 자, 그럼 이게 뭐야? 이게 주어잖아. 이 동사지. S 단수 동사 왔지. 자, 백 배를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은 뭐라고 느끼냐면 miserable. 백 배 있어. 그럼 행복해야 되잖아. 근데 비참해. miserable. 비참해. 왜? 그가 그가 원하는 그 한 개를 못 깎아서. 그러면 없는 애가, 응? 내가 요청 필요 없어. 내가 안 해도 없어도 돼. 이렇게 생각하는 애는 상실감도 없고 행복한데 백 배를 갖고 있는데도 지가 원하는 거 한 개 못 가졌다고 해가지고 비참함을 느껴본다고. 그래서 결국 뭐야? 부에 대한 기준이나 이게 상대적인 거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사실 every man은 every each 단명 단동 이거 나오죠. every 뒤에 단수명사 나왔어요. 그 다음에 단수 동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모든 인간들은 그만의 horizon, 지평선을 갖고 있다.
자기만의 기준이 있다는 거죠. 부에 대한. 그리고 그는 expect 기대할 거예요. As much as 뭐뭐만큼 많이 기대합니까? 그가 아이고, 여기 여기 as much as까지다. 뭐만큼 he thinks 그가 생각하기에 삽입하면 돼. 그가 생각하기에 그가 얻는 게, 즉 그가 습득하기에 가능하다고 하는 만큼 많이 그는 기대할 거다. 자기가 그만큼 벌 수 있고 그만큼 가질 수 있다고 기대하는 만큼 이 사람은 기대할 거다. 자기만의 지평선이 있고 이 말이죠. 주제 해볼게요. 간다. 사람마다 기대 수준이 자, 사람마다 기대 수준이 달라. 부에 대한 욕망은 상대적이다. 자, 갑니다. 자, 부에 대한 욕망. 자, 뭐라고 했지? 아까 규정하기가 어렵다. 뭐를 한계 규정 어려움. 정해졌다거나 혹은 절대적인 부의 양이 없어요. 그래서 뭐 이거 안에 거 다 생략하고 뭐라고 해서 저기 요구. 자, 요구할 생각이 없어. 그러면 상실감이 아예 없고 백 배 있어. 많은 것을 가졌어. 근데 feels miserable. 비참함을 느껴본다 했지? 그러니 모든 사람은 자기만의 지평선이 있다. 됐다잉? 오케이. 자, 왼쪽에 어법만 표시하면 됩니다. 갈게요. 자, 첫 번째. 요거요. 어법 일.
어법 이 갈게요. 자, 아까 뭐라 그랬지? 그, 어, 그가 얻을 수 있는 것만 가지고 측정하는 거. 뭐가 아니라 그가 얻길 기대하는 것에 의해 측정하지 않고 그가 얻을 수 있는 거, 할 수, 얻고 하는 거, 있는 거, 그것만 가지고 행복 측정하는 것은 의미 없다. By, by. 이 병렬이죠? 이게 이 번. 삼 번이요. 자, as, as 왔어요. 의미가 없다. 무의미하다 그랬어요. 뭐뭐만큼. 시도하는 것만큼 to try. 뭐 하는 것만큼 to express. To 뭐 됐어요? 생략됐어요. 요게 삼 번. 자, 사 번 볼게요. Feel 뒤에 miserable. Feel 뒤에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오지요? 요게 몇 번? 오 번입니다. 아, 오, 갑자기 오 번이 나왔어. 사 번 건너뛰어본 이게 사 번이다. Feels. 자, 왜죠? 주어 어디 있어서 해석하면 이게 주어죠. 요거 괄호고요. 이게 동사죠? 단수 동사. 이게 사 번. 저게 오 번. 저거 저거 miserable. 자, 육 번입니다. Every each 단명 단동 has. 요거 단수 동사, 단수 명사, 단수 동사. 요게 칠 번입니다. 아, 육 번, 육 번. 이거 번호를 왜 자꾸 하는 게 건너뛰. 육 번. 자, 칠 번. As much as. 요게 칠 번. 그래서 위에 적으시면 돼요. 어법 일곱 개. 자, 이십이 번에서 만나겠습니다.
진짜 이십이 번도 아니에요?